우리 짜장면 먹으러 가자.
일로 와, 예슬리. 아이고, 아이고. 내가 이걸로 할까? 어. 한번 엄마 여기 있잖아, 리 누들.
좀 기운이 없는 거 알지?
아, 릴리 먹어봐.
가자. 릴리는 지금 뭘 봤어?
나 좀 쉬게 좀 올라가, 너네 둘은.
방금 릴리야 내려온 거야.
내가 머리가 아파 죽겠다고.
힘이 들어갈 거야. Was watching television. The magic key.
내 이름. 하면 되니까. 아니, 괜찮은 것 같아.
엄마 아빠 언제 와? 그냥 아빠 옆에 앉고 싶어.
두어, 하이 두어.
Ai đũa?
응.
얘네 꺼져.
여기 릴리 여기.
이게 뭐비?
안녕하세요, 주부.
안녕하세요. 영어?
요요요.
네, 이거 키보드 만드는 거 한 번만 더.
그래서 못하지.
다시 한번 다시 와. 건배.
장,
저울이다.
베이. 아빠 여기 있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가족 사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짜잔! 릴리가 안 보여.
아니, 엄마 더 원래 움직이는 거 길이되기랑.
맞아.
이모 따라가세요.
여기.
한번.
빵 먹으면서 집에 가려고요. 오늘 하루 종일 되게 막 머리도 아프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고 한 끼도 못 먹어서 <laughs> 너무 배가 고파서 인거 맞으면 누워 있을 때 빵을 주문했어요. 그래서
엄마! 엄마!
자, 빨리.
엄마.
엄마 여기 있잖아. 여기 엄마 여기 있잖아. 응? 엄마 여기 있잖아. 자, 눈 감아.
릴리 엄마.
릴리 엄마? 릴리 엄마 갔어, 스웨덴.
올라가.
어디가?
올라가.
왜? 잘 가.
나 분명시키지 말라고 했잖아. 엄마.
알았어. 또 찍고 있네. 이미선이랑 따뜻한 라떼 한 잔씩 마시고 있네.
건배.
<laughs> 여기가 되게 더운데 막 비가 오면은 갑자기 좀 추워지고 그래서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아져.
아, 나 그래서 문 열랄 것 같아. 그래도 해 안 뜨고 추운 거보단 나아. 간간히 아프면서 쉬고.
저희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물, 엄마.
릴리야, 일로 와봐. 아침부터 왜 그러는 거예요?
물 줘?
I can.
저게 레모네이드야?
응.
같이 마셔.
짜다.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맛있다. 달콤. 릴리도 먹어봐.
Lớn hay nhỏ?
난 요.
Lớn, lớn à?
난 요.
그릇 하나만 달라고 하자.
만져.
요.
Nhỏ.
만져. 만져.
Lớn hả? Lớn là nó. Cho trứng nhỏ. Cho hai ba cái quay quay bánh.
그리고 짠, 짠.
Chăn 여기.
아니, 모자라.
릴리 엄마랑 이거 같이 먹어. 알았지?
Cho mấy miếng chăn.
수미가 잘래.
왜냐면 뜨거우니까. 엄마가 안 뜨겁게 해주려고.
잔다, 엄마.
릴리 이거 들고 있어.
맞다. 이거 먹어야 먹어야지. 떨어져.
흘렸어. 잠깐만, 잠깐만.
니 들어.
너무 뜨거워.
아니, 릴리도 주려고. 릴리. 국물. 맛있어, 안 맛있어?
수민이 국물 어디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내 건 맵거든. 승민 언니 거 국물이야, 릴리.
맛있어?
수미 국물 마셔봐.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제일 작은 걸로 사야지.
남편 제일 작은 걸로 사.
이게 키로가 다 떼난 건데.
왜냐면은 사람들이 안 먹으면 어떡해.
내가 다 먹을게.
맛있게 생겼다 이거.
내가 다 먹을게. 말랑한 게 맛있어. 어. 이거 먹을게, 내가.
두리안이 제약?
너희들 오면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어, 오빠가. 오늘 두리안 파티다.
자,
오늘 간식은 두리안이에요.
뭐야?
자, 이리 와봐.
눈치 보인다고 다 알아.
승민이 안 먹는데.
한번 먹어봐, 자. 이게 맛.
승민이 안 먹는데.
이리 와봐, 승민아.
먹어볼래 한 입만. 아니 조금만.
나 두리안 처음 먹어보는 사람 아니야.
맛있다. 안 맛있어?
맛있어.
릴리야, 엄마가 또 줘?
그렇게 이상하지 않지? 왜? 네 맛이 어떤지 한번 설명해봐.
그냥 미들.
저기 엄마 의자 앉아.
미들이지?
<laughs> 미들이야.
야, 감 같은데 왜?
응.
다 먹어? 다 먹어.
응.
오케이, 알았어. 아빠 여기 아 하나 먹어. 여기. 아빠 좋아하는 애는.
맛있어? 맛이 없어?
아빠.
응? 오케이, 먹어.
끝? 릴리 맛이 있어?
가자. 언니 잘 갔다 와. 승미 하고 있어. 엄마 릴리랑 여기 근처에 좀 걷고 올게.
데려다 줘, 나
일로 와.
데려다, 엄마 데려다 줘.
빨리 가. 선생님 기다리니.
버렸단 말이야. 버렸단 말이야.
선생님 기다리니까 빨리 가. 벌었어. 일로 와. 릴리는 이모랑 좀 걷자.
이모도, 이모도 할라.
응?
여기도.
아니야. 엄마는 못 가. 일로 와. 이모랑 여기 동네 산책할 거야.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릴리야, 여기 꽃 이쁘다, 맞지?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릴리 꽃. <laughs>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어, 맘에 들어, 이 꽃이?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눈 크게 뜨세요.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laughs> Smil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laughs> 가자. 또 걸어가 보자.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언니 뭐 하고 있어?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어? 시험 보는 거 같아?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아니야, 오늘은 연습하는 거야. 릴리 아줌마. <laughs>
잘, 잘,
릴리야, 하늘에 뭐 있어?
잘,
달달달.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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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달, 달.
잡아, 잡아.
안 잡아. 덥게 왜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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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쌀쌀? 오늘 이걸 만들어 먹는 이유가 아까 애들이 아보카도로 장난치고 놀다가 릴리가 아보카도를 땅에 떨어뜨리게 됐어. 근데 아보카도 꼭지가 너무 맛있게 익은 거야, 색깔이. 그래서 오늘 딱 이걸 만들어 먹기로 했지.
이게 소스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
이건 매운 거잖아.
아니, 이거밖에 없대.
어, 그래?
근데 엄청 맵진 않겠지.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